안녕하세요. 체리쌤이에요. 오늘은 어쩌다 보니 설이네요. 맛있는 음식들 많이 먹고 있나요? 오늘은 영재원 기출풀기 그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설날인 오늘도 우린 기출문제를 계속 풀어봐야겠죠? 지난 영상에서 제시한 문제를 풀어보고 다음 한 달간 고민해볼 문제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생각해 보셨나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오늘 해결해볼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회용 비닐 장갑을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놀이를 열다섯 가지 쓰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작년 십이월이죠. 모 교육청 영재원 선발 문제로 초등학교 육 학년, 즉 중학교 일 학년에 올라가는 학생들에게 나왔던 문제입니다. 보통 이러한 문제는 어떤 물건, 여기서는 일회용 비닐 장갑을 줬죠. 이를 이용할 수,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것을 최대한 많이 쓰시오, 뭐 가능한 많이 쓰시오, 여러 가지 쓰시오, 지금처럼 개수가 정해져서 쓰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들 수 있거나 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딱 고정을 해줬어요. 어떤 것? 놀이라는 것으로 지정을 해 주었습니다. 놀이라는 특정 범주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 문제가 분야에 상관없이 나왔던 문제인데 어떤 분야에서는 지금 문제처럼 만들 수 있는 놀이라고 제시가 되었고 다른 분야에서는 할 수 있는 놀이로 제시가 되기도 했습니다. 같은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한 달 동안 충분히 생각해 보셨나요? 가능한 답은 무엇일까요? 자신이 작성한 답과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풀어볼까요? 문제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회용 비닐 장갑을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놀이 열다섯 가지 쓰시오 라는 문제에서 우리가 봐야 할 건 어떤 걸 이용하는 거죠? 일회용 비닐 장갑을 이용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를 이용한 놀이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회용 비닐 장갑을 몇 가지? 놀이를 열다섯 가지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일회용 비닐 장갑 같은 경우도 어, 색이 투-, 하얀색도 있을 수가 있지만 투명한 것도 있을 수가 있고 뭐 지금처럼 색깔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불투명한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색이 있을 수 있으니 그러한 부분을 다 생각해서 답안을 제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주목을 해봐야 될 건 놀이라는 범주라는 것 같아요. 범위라는 거죠. 그래서 놀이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해보면 놀이는 여러 사람이 모여서 즐겁게 노는 일 혹은 그러한 활동을 이루기도 하고요. 인형극이나 풍물과 같이 전통적인 연희를 통틀어 말하기도 해요. 그리고 뭐 일정한 규칙 방법에 따라서 노는 일도 포함을 하는 거죠. 최근 영화에 통해 언급되었던 뭐 오징어 게임도 예전에 즐겨 놀았던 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놀이는 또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서 할 수도 있지만 꼭 여러 사람이 함께 해야 하는 건 아니죠. 혼자서도 놀이는 가능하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요소를 생각해서 만들 수 있는 놀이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놀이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뭐 비닐장갑에 물을 채워서 물폭탄을 만들어 놀 수도 있고 바람을 넣어서 풍선놀이도 할 수도 있고요. 뭐 비닐장갑으로 연날리기 놀이도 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지금과 같은 답은 어떤가요? 정확한 게, 정확하게 어떤 놀인지 알 수가 있을까요? 뭐 풍선놀이라고 하면 풍선놀이도 굉장히 다양하고 물폭탄으로 어떤 놀이를 한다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정확하게 어떤 놀인지 알 수가 없어요. 구체적이지도 않고 범주도 굉장히 넓어요. 이러한 경우 구체적인 예 혹은 설명을 들어줘야겠죠. 물폭탄을 이용한 놀이는 방법에 따라 또 굉장히 여러 가지 놀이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구체적인 설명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놀이가 탄생할 수 있는 거죠. 즉 정교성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물폭탄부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물폭탄을 만들어서 할 수 있는 놀이를 생각해 보면 거기에 문장을 조금 더 다듬어야 되겠죠. 물을 채워서 그냥 쓸 수가 없어요. 다 흘러내리니까. 그러니 채워서 어떻게 해야 돼요? 묶어야겠죠. 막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은 후에 놀이를 이 만들어진 물폭탄을 이용을 해서 놀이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놀이하면 생각나는 게 뭐 친구들과 함께하는 뭐 게임이 생각날 수도 있고 규칙을 정해놓고 승부를 겨루는 그러한 놀이, 꼭 승부를 겨루지 않아도 되지만 놀이를 하다 보면 또 어느 순간 겨루게 되죠. 함께 할 수 있는 게임 등을 생각해 봅시다. 물폭탄을 이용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물폭탄을 던져서 바가지 안에 누가 더 많이 넣는가죠. 이때는 터지지 않는 게 조건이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중에 팀 중 한 명이 몸빼바지를 입고 나머지 팀원들이 던져 더 많이 받아내는가 라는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몸빼바지라는 건 통이 굉장히 넓은 바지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승부와, 승부를 겨뤄볼 수도 있지만 뭐 일정 거리에 깡통을 두고 맞추는 놀이를 할 수도 있어요. 이건 혼자서도 할 수 있고 여럿이도 할 수도 있고요. 또 깡통을 맞추는 놀이는 또 승부를 겨뤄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 또 다른 게임이 되는 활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꼭 물폭탄이 아니라 여기에 물 대신에 흙을 채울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흙을 넣어서 만들 수도 있을 거고, 음, 그러면 물폭탄이 아니라 흙폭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어, 이러한 경우는 물폭탄을 만들어서 이 세, 세 가지를 다 쓰기가 애매하다. 열다섯 가지 중에 벌써 세 가지를 썼을까? 라고 하면 물 대신에 흙 등의 다른 물건들을 채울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는 아까 물풍선놀이 하는 거였죠. 풍선놀이를 하면 바람을 채워서 어떤 풍선놀이가 있을까요? 이 풍선놀이라는 건 읽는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바로 생각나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 일단 비닐장갑에 바람을 넣어서 묶어야겠죠. 그런 다음 풍선을 만들었어요. 그럼 어떤 놀이가 있을 수가 있을까요? 뭐 만들어진 장갑 풍선을 입으로 불어 공중에 오래 띄우는 놀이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풍선놀이라는 걸로 통틀어서 이야기를 하지 말고 어떻게 놀이를 한다라는 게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 수가 있을까요? 뭐 비닐장갑을 많이 바닥에 깐 뒤에 미끄러지지 않는 놀이를 한다라는 경우도 있어요. 어, 여기서 미끄러지지 않는 놀이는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또 이것도 굉장히 모호하죠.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야겠죠. 그래서 어, 일단 비닐장갑을 바닥에 많이 깐다라는 건 전제 조건이에요. 그런 다음 뭐가 정해져야 될까요? 뭐 출발점과 도착점을 정한 후에 출발점에서 시작해서 비닐장갑만 밟고 미끄러지지 않고 도착점에 누가 빨리 도착하는지 게임을 해볼 수도 있을 거예요. 어, 여기에 조건을 하나 더 붙을 수가 있겠죠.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조건이 있으니까 미끄러진다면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규칙을 바꿀 수도 있어요. 아까 비닐 장갑만 밟고 미끄러지지 않도록 가는 건데요. 이번에는 아예 제한 시간을 두는 거예요. 그래서 제한 시간 안에 더 많은 비닐 장갑을 밟고 도착점에 도착하는 그러한 방법도 있을 수가 있겠죠. 얘도 또 다른 놀이로 만들 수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여기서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 가능한 많이, 최대한 많이 쓰는 문제라면 이렇게까지 구체적이지 않더라도 최대한 많이 쓰는 게 중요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열다섯 개라는 개수를 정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주는 다양하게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작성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 그 밖에 어떤 놀이가 또 있을 수가 있을까요?
어, 비닐장갑에 딱 풀을 바른 후에 사람 몸에 누가 더 많이 붙이는지 그러한 게임을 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게임으로 일단 비닐장갑을 손에 끼는 거예요. 그런 다음 책장을 넘기는 거죠. 그랬을 때 더 많이 넘기는지 게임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동일한 책을 주고 누가 더 빨리 끝까지 넘기는지 그러한 게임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어, 그 안에 비닐장갑 안에 물을 넣어서 혹은 뭐 다른 액체를 넣어서 모빌을 만들 수가 있는데 각 손가락에 농도가 다른 소금물을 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 넣고 실링기로 각각 밀봉을 한 후에 물방울 모빌을 만들어서 노는 거죠. 관찰을 해보는 활동도 있을 수가 있고, 여기서 또 이 모빌을 만들 때 매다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을 수가 있어요. 모빌을 실에 매달아서 달 수도 있고, 어, 그 다는 곳이 벽이 될 수도 있고 유리가 될 수도 있지만, 유리 창문이 될 수도 있지만 뭐 우산대를 모빌대로 이용을 해서 만들 수도 있는 거죠. 그러한 부분들을, 조건들을 조금씩 더 붙여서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좀 더 구체적이죠. 또 어떤 놀이가 있을까요? 어, 인형극 같은 놀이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어, 각 손가락에 그림 인형들이 달려 있어서 역할극 했던 거 기억이 날까요? 그래서 역할극 같은 놀이도 가능하죠. 왜 비닐장갑 손가락 부분에 얼굴 그림을 그려 넣은 후에 그 장갑을 끼고 인형놀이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아예 그 비닐장갑으로 인형을 만드는 거죠. 솜을 가득 넣어서 양인형을 만들어서 양치기 소년 상황극 놀이를 한다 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구체적인 인형과 구체적인 상황극을 언급을 한 부분인 거죠. 그리고 또 아예 인형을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비닐장갑에 긴 손가락 두 개를 귀를 만들고 나머지 세 개로 몸통을 만들어서 그냥 토끼 인형을 만들어서 놓을 수도 있는 거겠죠. 또 어떤 활동과 연결을 해볼 수 있을까요? 놀이를 해볼 수 있을까요? 우리 아까 물폭탄 만든 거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거기에 구멍을 하나 줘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물줄기가 나오겠죠. 물총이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물총놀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적으면 비닐장갑에 물을 넣고 구멍을 조금 뚫은 뒤에 그걸 가지고 물놀이를 할 수도 있겠죠. 나오는 부분을 이용을 해서. 그리고 거기에 구멍 크기까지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멍의 크기에 따라서 물이 얼마나 빨리 혹은 얼마나 많이 떨어지는지 관찰놀이를 하는 것도 있을 수가 있고요.
구멍으로 나오는 그 물줄기를 어떻게 더 멀리 보내기를 통해서 놀이나 게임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 이 물줄기를 따라서 또 물총 싸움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쓸 때는 굉장히 비닐장갑에 어떻게 물을 채우는지 아니면 물감을 채우는지 다양한 물건들을 채우는 그러한 액체를 채우는 방법이 있고 구멍의 크기에 따라서 다른 놀이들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언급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 물줄기는 또 미술놀이와도 연관시킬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비닐장갑을 이용한 뭐 미술놀이도, 미술활동놀이도 가능한데요. 뭐 아까 물줄기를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 물 대신에 물감을 탄 물을 넣는 거죠. 그리고 구멍을 작게 뚫어서 그곳으로 나오는 물줄기를 전지나 도화지 이러한 이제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종이에 뿌려서 그림을 그리는 활동도 만들 수가 있고요. 비닐장갑 자체가 또 붓이 되기도 할 거예요. 왜 우리 종이를 구기거나 아니면 호일을 구겨서 혹은 뭐 면봉을 이용을 해서 물감을 묻힌 후 그림 그리는 활동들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런 경우 비닐장갑을 똘똘 뭉쳐서 붓처럼 이용을 해서 그림 그리기 활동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꼭 그림 그리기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용해서 작품을 만들 수도 있을 거예요. 뭐 모래를 넣어서 손 모양, 모래성 쌓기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그걸 이용해서 또 다른 작품을 만들 수도 있는 그러한 활동들로 이어질 수도 있겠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미술, 물총 이런 다양한 놀이도 있지만 그 비닐장갑의 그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이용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음악놀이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혹은 비닐장갑이 담긴 상자가 있을 거예요. 그 상자 안에서 비닐장갑을 하나씩 꺼내면서 숫자 세기 놀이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까 이제 물감을 넣는 것과 비슷한데요. 비닐장갑 세 개에 각각 노란 물감, 초록 물감, 파란 물감을 탄 물을 각각 넣은 후에 묶어서 그걸 신호등을 만드는 거죠. 신호등을 만들어서 자동차 놀이를 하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뭐 이 밖에도 술래의 발 혹은 허리에 비닐장갑을 묶은 후에 누가 상대팀의 비닐장갑을 더 많이 뺐는지 아니면 몸에서 빨리 떼는지 그러한 게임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비닐장갑 안에 바람을 넣어서 묶은 뒤에 두 명이 안아서 빨리 터트리기, 그 풍선 터트리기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걸 이용, 응용을 한 거죠. 그래서 비닐장갑 빨리 터트리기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똑같이 바람에 불어 넣어서 묶은 뒤에 원반 대신에 던져서 끌레이 사격놀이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사격놀이 같은 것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양한 놀이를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자신이 만든 놀이는 어떤 게 있었나요? 어, 내가 만든 놀이랑 똑같은 게 있었을까요? 아니면 내가 생각한 다른 놀이가 있다라고 하면 댓글로 공유해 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서 추가로 말씀을 드릴 건 여기서의 문제는 열다섯 가지를 쓴다라는 거예요. 열다섯 가지를 써야 한다면 어떤 답안지가 눈에 띌까요? 이 문제가 있고 뭐 수십 명 혹은 수백 명의 친구들이 이 문제에 대한 답안을 제시를 했어요. 그랬을 때 채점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제일 첫 부분이 누구나 쓸 수 있는 흔한 답은 눈에 띄지 않겠죠. 어, 생각하지 못했던 우와 이런 놀이도 가능하네 라는 답안이 상위에 있어야, 앞부분에 있어야 채점하는 사람이 조금 더 눈이 갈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나는 대로, 이러한 문제는 생각나는 대로 순서대로 적을 게 아닌 거죠. 보통은 제일 먼저 생각하는 놀이들이 흔히 많이 해봤던 놀이를 살짝 변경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 물건 자체를 비닐장갑으로 바꾸는 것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굉장히 흔한 답이 될 수가 있어요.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 이러한 열다섯 가지를 쓰라고 했을 때는 어 뭐 일, 오, 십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죠. 어, 일, 오, 십으로 나눠서 일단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답안을 첫 번째부터 적으면 될까요? 아니겠죠. 내가 뭐 간격을 두고 아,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답안은 한 십 번에 쓰는 거죠. 그래서 누구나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답안은 십 번부터 시작을 하고 여기에 어, 생각은 좀 할 수는 있지만 굉장히 구체적으로 놀이가 정해졌어요. 그런 건 다섯 번째부터 시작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생각하기, 뭐 남들이 생각하기 어려운 놀이 혹은 판단했을 때 어, 이건 많지 않을 것 같은 답변이다, 독창적이다 이런 건 어디 앞부분부터 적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러한 답안도 그냥 두서없이 순서대로 생각나는 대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어느 위치에 아 이걸 먼저 제시해야지 라는 부분, 답안을 작성하는 요령 같은 것도 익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생각해 볼 문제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생각해 볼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칫솔로 이를 닦는 상하운동, 좌우 운동 규칙을 이용하는 것처럼 실생활에서 반복 운동의 예를 여러 가지 제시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충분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답은 삼월 일일에 공개됩니다. 감사합니다.